자, 두 직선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인 곳을 모두 찾아 이렇게 표시하고 서로 수직인 직선을 모두 찾아 쓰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두 직선이 만나서 직각은 90도죠. 90도가 되는 직선을 모두 찾아 표시하고 모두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가와 라는 어때요? 직각이 안 보인다, 그죠? 대신 가와 마는 어때요? 여기가 전부 직각, 직각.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겠죠. 자, 이렇게 되고, 자, 그 다음에 나와 볼까요? 나와 라 어때요? 90도 안 보이죠? 나와 마는 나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90도가 아니겠죠? 이렇게 평행, 평행, 이렇게 쭉 직선이 되고 얘가 똑바로 이렇게 만나야 90도가 되겠죠? 자, 다와 라는 어때요? 다가 이렇게 약간 삐뚤어져 있는 것만큼 라도 약간 삐뚤어져서 90도를 만들어줬어요. 그죠? 그래서 여기도 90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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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0도. 자, 그 다음에 다와 마는, 다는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마는 똑바로 내려온다. 그럼 90도가 돼요? 안 돼요? 요런 애들은 90도가 안 되잖아요. 그죠? 90도 넘어가죠. 그래서 여긴 90도가 될 수 없어요. 그죠? 자, 그래서 90도가 되는 애들은 요렇게. 그러면 서로 수직인 직선은 요렇게 이 부분에서 수직이 될, 직각이 되는 거는 어떤 선분과 어떤 선분이 만나서예요? 직선 가와 직선 마가 만나서 서로 수직이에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어떻게 직각이 만들어졌어요? 직선 다와 직선 라가 만나서 만들어졌어요. 자, 이렇게 볼 수 있겠죠? 좋아요. 오케이.